성경 일독표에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읽도록 주어진 말씀은 누가복음 17장과 18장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우리는 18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18장 내용 중에 그 처음 부분에 두 비유를 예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은 이 두 비유, 특별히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고 계시는 내용이 주로 이 두 비유의 공통점이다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비유를 우리의 주된 묵상의 내용으로 삼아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첫 번째 비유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재판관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이 재판관은 불의한 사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그와는 정반대로 대치되는 사람이 이 재판관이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다. 그런데 그가 치리하고 있는 그 고을에 억울한 사정을 가지고 있는 한 여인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여인은 날마다 이 재판관에게 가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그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재판관에게 이 여인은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그저 귀찮은 존재로 여겼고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아주 의도적으로 한동안 이 여인이 와서 청한 내용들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들어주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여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찾아와서 이 재판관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재판관은 결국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지만 이 과부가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하니 그의 권리를 찾아주어야 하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자꾸만 찾아와서 나를 못 견디게 할 것이다. 자, 예수님은 이 재판관의 이러한 말을 소개하면서 6절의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지 않으시고 모른 채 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많은 설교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하는 설교를요. 근데 많은 경우에 이 비유는 우리에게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을 알려주는 말씀으로 그렇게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즉, 밤낮으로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 그러니 열심히 기도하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해왔던 것이지요. 물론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다 맞는 말도 아니라는 것, 오늘 이 말씀을 주의해서 살펴봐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기도의 비결을 알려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알려주는 말씀이다, 이렇게 읽어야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불의한 재판관마저도 밤낮으로 하는 여인의 간절한 청을 뿌리치지 못했다면 의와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 그것은 너무나 당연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본문은 열심히 있는 그 기도 자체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모른 채 하지 않으시는 의로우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그냥 오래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도리어 역설적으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 그렇게 읽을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것, 그것이 응답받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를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 앞에서라고 한다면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야 한다라고 뒤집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본다면 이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주제는 그저 열심히 기도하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기도하라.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것을 기억하며 기도해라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로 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비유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두 번째 역시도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에서는 함께 기도하기 위해 올라가고 있는 한 바리새인과 한 세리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대개 바리새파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너무나도 성급하게 색안경을 끼고 아, 저 사람 문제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렇지만 본문에 등장하는 바리새인, 그렇게 성급하게 단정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이 내용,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읽어보자면 그 당시에 율법의 기준을 아주 엄격하게 지키면서 실천하고 있는 당대의 의인 중에 의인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의 내용을 보면요, 기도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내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자, 여기서 이 바리새인이 하고 있는 기도의 말을 들여다보면 그는 남의 것을 빼앗거나 간음을 행하는 것 같은 율법 조항을, 율법에서 금지한 것을 어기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당시에 그 경건한 유대인들이라고 해도 보통은 정해진 날만 금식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 바리새인은 그가 이야기하는 말을 미뤄볼 때 그는 일주일에 두 번의 금식을 실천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또 경건한 이들이라고 하더라도 11조에 대해서도 정해진 11조를 내도록 정해진 소득에 대해서만 11조를 냈는데 이 세리는 무엇을 강조하고 있냐면 나는 모든 소득에 11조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야기하는 이런 내용들을 미뤄볼 때 그는 당시 율법의 기준으로 볼 때 누구보다도 경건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에 비해서 그의 옆에 서 있는 세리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역시나 당시의 기준으로 볼 때 누구보다도 더 불경건한 사람, 누구보다도 가장 대표적으로 당시에 불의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세리였다. 사람들은 그렇게 당시에 이해를 했습니다. 자, 가장 다른 두 사람이 지금 기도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가장 경건하다 인정받는 바리새인이 지금 기도하고 있고요. 그 옆에서는 가장 불의하다 생각하는 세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 둘 중에 예수님은 누구를 인정하고 계시느냐 하면 바로 이 세리가 의롭다 인정받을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다는 것이죠. 아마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그 주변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에 매우 당황스럽고 또 의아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가 봐도 바리새인이 의로운 것은 자명했고 누가 봐도 불의한 사람은 바로 세리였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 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일까? 그들의 기도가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에서 이 바리새인의 기도를 소개하면서 본문은 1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이 말을 우리가 읽을 때는 어떤 느낌을 받냐면 이 바리새파 사람이 큰 소리로 기도하지 않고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기도했다, 이런 말로 우리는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원문의 표현을 보면 이 말은 그냥 조용히 기도했다는 말이 아니라 자기에게 기도했다라고 하는 말로 읽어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의 기도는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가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하는 독백과도 같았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지 그의 기도는 유독 나라고 하는 표현이 많이 등장합니다. 나는 이렇습니다. 나는 이렇습니다. 그는 계속 기도 중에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주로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에 비해서 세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바리새인의 기도는 자기 자신에게 대하여서 하는 기도였는데 이 세리의 기도를 들여다보자니 그의 기도는 하늘을 우러러서 하는 기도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는 그가 하늘을 우러러볼 엄두도 못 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엄밀히 말하면 하늘을 우러러보지 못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말은 반대로 뒤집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가 정말로 하늘을 우러러서 기도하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던 이유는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지 못했을 뿐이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볼 수 없었지만 그의 심정은 전적으로 하늘을 우러러보며 하는 기도였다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이렇게 달랐습니다. 게다가 바리새인의 기도가 한결같이 자기 자신이 어떠했는지를 드러내는 기도였다면 이 세리의 기도는 한결같이 자기 자신을 낮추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기도, 그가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여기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기도는 무엇인가 하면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잊지 않는 겸손한 기도. 예수님은 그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겸비한 마음으로 올리는 겸손한 기도, 그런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은 주목하신다. 그것이 오늘 두 번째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기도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두 가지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그분이 누구신지를 잊지 않고 열심으로 드리는 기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주목하신다. 이것이 첫 번째고요. 다른 두 번째 기도에 대한 가르침은 겸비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겸손한 기도, 하나님은 그 기도하는 사람을 주목하신다. 이것이 두 번째 기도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자, 이 두 가지의 기도의 가르침, 하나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기도고 또 하나는 또 자기 자신을 전적으로 낮추는 겸비한 기도인데요. 이 두 가지의 기도를 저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기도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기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 이후에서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만 그 나라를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우리가 읽은 이 18장의 말씀 앞에 17장에 예수님 벌써 먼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 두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에 하나님 나라는 여기에 있거나 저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 가운데 있다. 제자들이 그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어디 가야 그 나라를 맛보겠습니까? 언제 그 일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한 이 두 가르침을 말씀하신 다음에 어린아이를 빗대어서 말씀하십니다. 이 어린아이 같이 되어야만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누릴 수 있다. 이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그 나라를 누릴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두 예수님 말씀 사이에 이 두 비유의 말씀이 끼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메시지와 이 두 기도에 대한 말씀은 연결되는 말씀으로 읽기에 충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린아이 같이 된다. 여러분, 오늘 이 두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바로 어린아이처럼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어린아이 어떻습니까? 어린아이 같은 기도가 무슨 뜻일까? 마치 어린이가 자기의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해서 엄마가 나를 사랑하고 또 아빠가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한치의 의심 없이 믿고 있기에 엄마 앞에서 마음껏 떼를 부리고 아빠 앞에서 마음껏 떼를 부리는 것처럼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도, 여러분, 그것이 바로 어린아이 같은 기도라는 이야기죠. 또 어린아이 같은 기도가 무엇입니까? 한껏 자기가 잘난 듯 뽐내고 있지만 실상 자기가 얼마나 여리고 얼마나 약하고 얼마나 어린지를 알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어린아이 같은 기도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 두 비유를 통해서 바로 어린아이 같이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하는 기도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어리고 약한지 그것 알고 기도하라는 것이죠. 또 우리 앞에 계신 하나님이 얼마나 신뢰할 만한 분이신지를 잊지 않고 그분께 매달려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기도하면, 그렇게 기도하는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누린다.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저는 우리 모두가 우리 기도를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분의 성품을 이해하고 우리 마음속에 그것을 깨달아 알아서 전적으로 그분을 신뢰하면서 드리는 그런 기도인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에 오늘 우리의 기도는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전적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낮추는 겸비한 기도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기도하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기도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알기에 전적으로 그분을 신뢰하고 나를 알기에 전적으로 나를 낮추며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가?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할 때에만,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설 때에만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인 이 자리에서 그 기도를 올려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우리 중에 이미 왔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나라 한번 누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기도할 때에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이 자리에 오셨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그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변치 않는 사랑으로, 나를 외면치 않으시는 의로움으로 내게 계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얕고 천하고 부족한 사람입니다. 내가 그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게 내 모든 기도 제목 그 가운데 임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어린아이처럼 그 심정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기도, 신실한 기도, 겸비한 기도, 또 겸비한 기도이면서 또한 신실한 기도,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